네, 반갑습니다. 저는 바로 슈퍼셀TV의 저는 바로 슈퍼셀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것은 여러분들도 다 알지만 목소리가 너무 어두운 거 이해해 주시기 바랐고요. 제가 자다 일어나가지고요. 무한의 계단. 바로 그 무한의 계단을 해보겠습니다. 저는 무한의 계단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제가 최고 기록은 681까지 가봤고요. 캐릭터는 뭐 이렇게 조금 캐릭터는 거의 다 있고, 얘 뭐냐, 영어를 못 읽어줘요. 얘는 뭐 그 많이 걷는 거 있죠, 계단. 그 캐릭터는 다 있고, 배경 캐릭터는 배경을 하나밖에 안 샀기 때문에 있고, 특수보트는 뭐 세일만 하는 거 사죠. 그래서 다른 사람이 짠돌이래요. 하지만 이건 샀습니다. 제가 야구를 하기 때문에 <laughs> 이걸 샀습니다. 네. 오늘 해본 컨텐츠는 무한모드에서 700각이고요. 일단 무한모드에서 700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추가 비즈니스맨. 이런 거 계단을 안 쓰겠습니다. 제가 600각, 500 가가지고 얻은 두 계단인데 그건 안 쓰고 해보겠습니다. Let's go! Let's go! <clears throat> 네, 지금 100까지 벌써 왔습니다. 아, 제가 뭐야 이거. 아, 광고 진짜. 제가 말 안 하고 집중하면서 하면 잘하거든요. 그럼 말을 안 하겠습니다. 토크 말할 때 말을 안 할 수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. 700이야 뭐 껌이죠 뭐. 누워서 떡 먹기이기 때문에. 근데 엄마가 누워서 떡 먹으면 체한다고 했어요. 떡은 일어나서 드시기 바랍니다. 저 진짜 그 속담 진짠 줄 알고 그리고 누워서 먹다가 손 따러 병원 갔습니다. 아, 까비. 이거 그냥 쓰면 안 됩니까? 이거? 요번에도 못 넘으면 이걸 쓰겠습니다. 순조로운 플레잉이죠. 일단 여기까지는 아주 누워서 떡을 먹으면 안 되고 앉아서 떡 먹기입니다. 이걸 쓰겠어요. 일단 너무 안 돼요, 컨텐츠 진행이. 그러니까 요거를 일단 쓰고요. 쓰고 이데스까? 네. 죄송합니다. 네. 400까지 다이렉트 모험을 든 건 아니고 다이렉트로 가는 이런 열차입니다. 제가 열차 이런 거 오면 말 안 하겠습니다. 일단 오. 아이씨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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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싸냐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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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씨. 오. 하, 하, 하. 아! 간다, 간다, 간다. 오, 깼다! 깼다! 집에! 캐릭터 바니걸. 와, 숨 막혀, 진짜. 바니걸. 아씨, 안 좋아. 네, 일단 무한모드에서 700은 깼습니다. 이게 바로 여러분들의 구독의 힘입니다. 200타임 모드에서는 제가 지금 너무 떨려서 말이 안 나온다. 200타임 모드에서는 제가 25초 안에 깨보겠습니다. Let's go! 말 안 하겠습니다. 아우씨! 아깝다. 요번 이 타이밍 갔었으면 못하죠? 말 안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하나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깰 겁니다. 200타임 모드 그냥 안 하겠습니다. 도둑잡기 모드. 제가 도둑잡기 모드 얘를 11단계를 잡아보겠습니다. 안 잡고요. 네. 백말볼트 모드 안 하고요. 하드 모드 어렵고요. 릴레이 모드는 제가 30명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명은 그냥 뭐, 두 명은 뭐, 앉아서 떡 먹기? 자면서 꺼먹기죠. 제가 신조어를 말했습니다. 자면서 꺼먹기. 네. 이것도 뭐 자면서 꺼먹기고요. 래퍼 그냥 잡고요. 여우 있습니다. 뭐 아직은. 여우? 여우 있다고? 저희 집은 애완동물이 없습니다. 미션에 뭐 있었는데? 자, 한번 미션에 뭐가 있는지 부스럭부스럭 거리겠습니다. 뭐야 이거? 카미? 카미?
깜깜해! 안 봐? 네. 오! 미스터리 박스! 과연 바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캐릭터가 나올 것입니다. 아. 구독과 좋아요를 하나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의 힘이 많이 없었네요. 네, 그러면 요번에 30이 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의 힘입니다. 만약에 못 갈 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한 명이라도 안 누른 사람이 있을 거예요. 많이 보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댓글 이런 거 하나씩 다 읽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댓글 다 써도 됩니다. 악플은 안 됩니다. 네, 비치발리볼 선수죠. 제가 최대가 22거든요, 이거. 3, 아.